안녕하세요. 카니발 특장 제작의 진심인 남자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를 출고합니다. 뒤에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는 대전에 사시는 구독자님이신데 제작이 끝났고 고객님께서 지금 인수하러 오고 계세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옵션들이 들어갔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타리무진이 디테일한 요소들이 이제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바뀌는 것 중에서 보조 모니터 역할을 하는 디스플레이하고 메인 TV하고 연동을 하는 시스템이 추가가 됐고요. 두 번째로는 D컷 핸들도 추가가 됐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D컷 핸들도 들어갔습니다. 추후 앞으로도 전동 사이드 스텝도 추가할 예정이고, 문을 열면 제일 먼저 보이는 도어 scuff 부분도 저희 정체성에 맞게 새롭게 제작 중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 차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 고객님 오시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열에는 relaxation 시트가 적용이 됐고 3열에는 침대 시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동 테이블을 추가하셨습니다. 그리고 1열을 보시면은 시트 색상하고 맞춰서 새롭게 D컷 핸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천장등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기존의 몬드리안보다는 스트라이프 형식을 원하셔서 스트라이프 형식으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시트 색상은 바닐라 블랙으로 가셨고요. 전체 trimming은 블랙 에디션 스타일로 가셨습니다. 최근 출시된 차량들이 블랙 에디션 스타일을 많이 선택을 하시고 그렇게 나가고 있는데요. 블랙 에디션이 최근 트렌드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자리를 잠시 옮겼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어닝도 추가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번에 보조 모니터 역할을 하는 기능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에 연동을 했습니다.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보조 모니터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운전할 때 상당히 불편하고 안전의 위험성이 있어서 저희는 그렇게 하질 않았고 이쪽 디스플레이에 들어갈 수 있게끔 했습니다. 여기 맵 버튼을 길게 꾹 누르시면은 뒤에 화면이 앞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유튜브를 보신다.
이렇게 설정을 해서 편안하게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으시면은 이 맵 버튼을 살짝 터치만 해주시면은 원래 있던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고요. 저희 스타리무진 채널을 찾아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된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고객님이 곧 오시는데 고객님 오시면은 디오리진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고 차량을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인버터라는 버튼은 TV 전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TV 밑에도 스위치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켰으면은 여기서 끄셔야 되고, 저기서 켰으면 저기서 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테일등이라고 있잖아요. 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들어와요. 혹시라도 도킹 텐트나 뒤에 뭐 캠핑을 갔을 때 이렇게 여기를 쓸 때가 있잖아요.
음. 문 열어놓고 쓸 때, 예.
예. 그때 쓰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 윈도우 키는 뭐냐면은 이제 차박을 했을 때 얘가 침대를 만들었을 때 창문을 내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그럴 때마다 앞에 가가지고 on을 누르시면 불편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얘를 누르고 창문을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트렁크 버튼은 보통 우리가 나와서 여기서 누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불편하시잖아요.
네.
차박을 하거나 그럴 때 안에서 얘를 꾹 눌러주시면 닫히고 열리고, 예, 그런.
네. 안에서도 편리하게 만들었네. 그러니까 차박용으로 이거 지금 아, 차박용이구나 이거는.
예, 이건 차박도 가능하게끔 이제 저희가 만든 거고, 이제 이것도 수납함이 개선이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 전에 수납함은 여기서 이렇게 하면 한 요 정도가 다였거든요.
음.
지금은 다 열릴 수 있게끔 했고, 열면은 자연적으로 그 등이 들어오게끔 해놨어요.
여기다 한번은 다니고. 네네네.
그리고 캠핑장 같은 데 가서 내가 전기를 계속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얘하고 얘를 연결해서 전기를 꽂으면은 계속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연결해서. 네. 네.
얘를 하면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거든요.
양옆으로. 네.
5명, 6명 탔을 때는 얘가 여기까지 다니까 그래도 기존 시트보다는 더 많이 가서 이 공간은 더 확보가 돼요.
네.
근데 우리가 차를 쓰다 보면은 맨날 5명, 6명 타는 게 아니라 기껏해야 3, 4명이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얘를 빼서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이렇게 맞추죠.
이런
이 버튼 있어요. 얘를 누르시잖아요. 그 엉덩이하고 등받이하고 같이 올라가요.
예, 순정하고 같네요, 기능은.
네, 맞아요.
음.
이 relaxation 시트는 이 시트가 이쪽으로 빠져 있을 때는 안 돼요.
네, 그렇죠.
네, 안에 들어왔을 때만 작동이 된다는 거. 보통 특장 업체들은 이 볼트를 안 써요. 이거를 쓰지.
음.
두께가 다르죠. 강성이 얘가 물론 더 비싸죠. 근데 저희는 이런 데서 돈을 아끼지 않아요.
음.
시트 잡아주는 것도 다 이런 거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그 시트 버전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여기 버튼 보면 두 개 버튼이 있어요. 얘는 등받이고 얘는 언더 서포트.
예.
일단 언더 서포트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의자가 가까워가지고 사람이 낄 수도 있어요. 제가 아이가 있다 보니까.
예.
그러면 이렇게 세이프티 기능을 넣어놨어요.
아.
네. 등을 이렇게 접으면은 이렇게 완전히 폴딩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짐을 더 실을 수가 있어요.
네.
침대를 하기 위해서. 얘는 다 빼주시고 이쪽으로 이 상태에서 이제 얘가 조금 수평이 안 맞잖아요. 그거는 이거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침대 버전이 된 거야. 이제 누우셔도 돼요. 네.
한번 올라가 보세요.
네. 더 무거우신 분도 올라가세요. 천장에 있는 거는 저희가 독립적으로 만든 거고, 카니발에 있는 원래 음량을 틀면 스피커가 저 뒤에도 들어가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원래 차에 나오는 거는 그대로 나오는 거야.
원래 스피커가 그러면 이거 앞에랑 뒤에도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걸 킬 수도 있고, 이거는 또 따로네요.
예.
연동이 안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세팅을 잡아놔서, 그러니까 여기 뒤에는 독립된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업체들은 카니발에 있는 앰프를 이용해서 스피커만 따서 연결을 하거든요. 저희는 여기는 아예 그냥 독립된 공간으로 나오는 거예요.
Alien OTT. Net zero. Net zero. Net zero.
사랑했던 꿀벌에게.
그러면은 이 데이터를 인터넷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꼭 얘가 아니래도 뭐 이런 것도 되는 거죠. 저희는 4K까지 다 지원을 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운행하시다 보면 가운데 불 전체 꺼주시면 여기서 꺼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바뀌는 것도 있고, 이렇게 뭐 빨간색 하고 싶으면 빨간색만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바뀌는 걸 저는 이런 거를 조금 많이 해놓는 편인데, 이렇게 사용을 하셨잖아요. 그럼 중앙등이 꺼졌잖아요. 이 백등이. 그럼 항상 이 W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야 이게 나옵니다. 그리고 불 밝기는 이거로. 국산은 데코타일 형식이에요. 이게 국산 제품이고 우리가 쓰는 게 이게 누티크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면 얘는 국산 건 데코타일 형식이라서 필름이 입혀져 있어요. 그래서 얘는 시간이 지나면 벗겨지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얘는 코팅면이 3중으로 돼 있어요. 얘는 시간이 지나도 절대 벗겨지지 않고 내구성도 강하고 단열에도 강해요. 제가 이제 이거 세팅을 잡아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럼 다 된 거예요.
등록.
네, 등록이 그게 등록이에요.
이거는 안에 그냥 아예 붙여 있어요?
고정이에요.
못 꺼내고.
저거는 끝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게 근본이니까.
네. 네. 그리고 들어가서, 네, 지문 검지가 나오실 거예요. 검지가.
네.
네.
됐습니다. 잠그신 거고 한번 대보실까요? 한번 더. 네. 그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나온 상태에서 그냥 제끼고 그냥 이렇게 쭉 당기시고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네. 네. 아. 걔는 여기 기능 안에 여기 있네.
네. 영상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제가 보내드릴게요.
텐트도 있잖아요.
네. 타고 가셔야 되니까 제가 여기 앞에 매트를 깔게요. 그냥.
AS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차에서 문제 있는 건 기아에서 똑같이 AS가 되고요.
네, 그러니까
저희한테 문제 있는 거는 루프 3년, 실내는 1년. 저희 어쨌든 오늘 오셔서 완성차를 이렇게 보셨잖아요.
네네.
네, 어떠신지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카니발 순정부터 다른 타업체 차도 이제 타보기도 했는데 여기 스타리무진만의 장점, 예, 실내 넓은 거나 이 아이들이 이제 누워서 잘 수 있는 거 이런 걸로 중점으로 해서 예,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실내 넓은 거. 네네.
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